우리 지역 곳곳에 자리 잡은 숲과 나무들. 그 속에 숨은 이야기와 아름다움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경북 생명의 숲 고문 이재원 선생님과 함께 보석 같은 우리 숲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한 박자 쉬어갈 수 있다면 삶은 더 충만해지겠죠. 느긋하게 걷고 싶은 그곳으로 떠나는 오늘의 숲여행은 기품 넘치는 고택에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의 숲의 매력으로 찾아왔습니다.
음,
오늘은 여느 때와는 분위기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시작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보통 이제 우리가 뒤에 이제 숲만 우리가 봤었는데 오늘은 아주 고색창연한 고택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게요.
여기는 연일 대송면에 있는 남성재라고 하는 곳입니다.
남성재, 어떤 곳이에요?
예. 이제 영일 정씨가 있습니다.
네.
영일 정씨의 시조를 이제 제실인데요. 여기는 영일 정씨라고 하면은 우리가 누구나 아는 포은 정몽주 선생님이 이제 영일 정씨시고요.
네. 그렇죠.
여기 이제 시조의 17대 손이 된다고 그러시네요. 아무튼 이제 이곳이 이러한 어떤 제실이지만 오래된 건축물과 또 뒤로 이게 이제 숲길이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쪽을 보시게 되는데, 사실 여기는 남성재라고 했잖아요.
네.
거기서 남성, 이 성이 여성과 남성의 그런 성이 아니라 남성이라고 하는 것은 연일읍성, 여기가 연일읍성이 있던 곳입니다.
네. 네, 연희를 지키던 성이 있던 곳, 그래서 남성재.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연일읍성의 흔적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역사와 문화를 이 숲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역사와 문화와 숲길과 성벽까지. 그러니까 뭐 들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눈이 좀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남성재 옆길을 따라 올라가면 푸른 소나무들이 어서 오라 손짓하는 아늑한 숲길이 펼쳐지는데요. 그리 높지 않은 산이라서 가볍게 산책하기 아주 좋고요. 바람에 실려오는 솔향기는 산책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남성재 뒤쪽으로 높지 않은 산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끼고 오니까 이렇게 멋진 둘레길이 나옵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소나무가 주종을 이루고 있지만 지금 오늘 솔향순에도 좋고, 그죠?
네네. 그러게요.
예, 아주 이게 어떤 자연미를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제가 여기를 이제 그 남성, 그러니까 연일읍성의 다른 별칭이 되는데요.
네. 네.
읍성이 있다고 했으니까 지금 우리가 사실 이게 걸어온 이 길이 그냥 여느 산길이 아니라 읍성을 이루고 있는 성벽을 위로 우리가 걸어온 거예요.
네. 오.
뭐 사실 예전에는 어떤 평지에다가 이 어떤 성을 축조했던 것이 아니라 어떤 지형 지물을 이용을 하는 거죠.
네. 네네.
특히 이곳은 삼면이 이렇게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네.
한 면은 이렇게 이제 육지랑 통하고 있는데 그곳은 자연천이 흘러서 해자라고 하잖아요.
네.
어떤 물이 흘러서 그걸 보호하게 되는 건데 어떤 자연 해자가 있고 삼면이 이게 성벽을 이루고 있는, 그래서 이곳이 이제 성벽을 따라 우리가 걸어 올라온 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걷다가 보면은요, 눈앞에 바로 보인다기보다도 걷는 중간중간에 근처에 옛날 그 성벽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하나씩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조선 초기까지 만들어졌던 그런 석성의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뭐 오래됐다고 다 그렇지만 정말 완전히 이건 보물이죠.
네. 그러게요.
예.
걷는 맛이 이렇게 있네요.
그렇습니다.
시야도 탁 트이고.
우리 지역에 있지만 우리는 잘 몰랐던 숨은 보물 같은 이야기. 이 소나무 숲길에 드문드문 남아있는 성벽의 흔적들이 근사한 시간여행을 만들어주는데요. 숲길을 내려와 마을로 가면 또 특별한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보면 남성재가 한적한 곳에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마을과 함께, 주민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마을 앞에는, 입구에는 이렇게 멋진 나무가 있네요.
그렇죠.
이야.
이런 나무 하나가 있고 없고가 그 마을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데요.
네. 오.
이 남성재에 있는 이 오래된 나무는 약 250년 된 수령이랍니다.
250년 된 무슨 나무예요?
예, 느티나무인데요.
느티나무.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느티나무를 좋아하잖아요.
네.
이런 나무가 있음으로써 이 마을 사람들은 여기 와서 좀 휴식도 취했고 또 뭔가 액운을 막아서 하기를 또 빌기도 했을 거고요.
네.
뭐 조그만 당집도 좀 개량되어서 있긴 합니다만 이러한 것들이 이 마을의 안녕을 빌어왔던 곳이죠. 이 나무가 마을 회관 앞에 있는데요.
네.
여느 다른 마을과 달리 이 마을 회관 뒤에 가면 깜짝 놀랄 일이 있으세요.
마을회관 뒤쪽으로 깜짝 놀란다.
예, 그럼요.
오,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어느 마을에나 있는 마을회관. 하지만 이 마을회관 뒤에는 엄청난 존재가 있다는데요. 짜잔! 그것은 바로 연일읍성의 흔적. 건물 뒤에 가려져 그 가치가 제대로 빛을 보지 못하는 게 참 안타깝네요.
마을회관의 뒤쪽으로 돌아오니 돌무지 같은 게 있어요?
그렇죠.
이것이 특별한 거라고요?
이곳이 제가 남성, 그러니까 연일읍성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이거 이제 바로 연일읍성의 흔적을 볼 수 있다는 건데, 연일읍성은 자료에 보면 고려 때 토성으로 초기에 만들어졌다가 고려 후기에 석성, 그러니까 돌로 만들어져서 조선 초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졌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돌이 그냥 놓칠 수 있겠지만 고려 후기 적어도 조선 초기에 만들어졌던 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역사성이 있는 곳이죠.
그렇다면 이 돌들은 수백 년을 넘어서 그냥 성벽의 흔적들인데 마을의 골목길에 그대로 그냥 방치된 듯이 있는 느낌.
그렇죠.
아, 이 부분은 조금 마을 분들도 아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쉽죠. 특히 우리 앞서 소개드렸던 250년 된 느티나무와 이런 어떤 오래된 성벽들이 배경을 이룬다면 굉장히 어떤 고즈넉한 역사성이 있는 곳이죠.
네. 네. 그래요. 우리가 늘 숲을 만나다 보면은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한번 고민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남성재 숲길을 찾는다면 이곳도 한번 들러보세요. 남성재 숲길 지척에 있는 조박 저수지인데요. 최근 걷기 편한 데크길이 조성되면서 빅히트 예감이 드는 포항의 신상 둘레길로 등극했습니다.
오늘 이곳은 걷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마을길도 걷고 산길도 걷고 이번에는 저수지길.
네.
요거 신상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얼마 전에 포항시에서 이 둘레길을 만들어서 이제 조성이 된 곳인데 조박저수지 그리고 적개못이라고 하는데요.
네. 조박저수지.
사실 이 못 자체도 19세기에 나온 고지도에도 이 못이 나올 만큼 굉장히 오래된 못입니다.
네.
그 시절에 못이 있었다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농사를 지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런 못이 있다는 것은 주변에 농사가 이루어졌고, 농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많은 군량미가 되었던 그곳에 있는 읍에 사람들이 많이 살았다.
아. 네.
그런 것을 우리가 짐작을 가능한 거죠.
아, 그러니까 성과 함께 자연스럽게 존재할 수밖에 없었던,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문화와 역사에 대해서 많이 보고 배웠는데 더불어서 이곳은 맨발로 걸을 수 있게 잘 해놨더라고요.
맞아요.
건강까지 챙기면서 이 숲의 매력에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좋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연일읍성이 들려주는 오래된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상쾌한 소량길을 만끽할 수 있는 곳. 따스한 봄날 편한 신발 챙겨 신고 여러분도 숲길 여행 떠나보세요.